말보다 마음이 먼저 전한 사랑. 삶에는 많은 말을 필요로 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장민호의 진심 어린 사랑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는 요란스럽지 않았고 달콤한 말이나 과장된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시작하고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기까지 그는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의 사랑은 진심이라는 것. 과시하지 않고 꾸미지 않고 오직 진심에서 비롯된 사랑이라는 것을요. 오랜 시간 동안 장민호를 지켜봐온 이들이라면 알 것입니다. 그는 내면이 깊고 사적인 이야기를 잘 드러내지 않으며 늘 자신의 커리어와 팬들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그가 개인적인 행복보다는 예술과 대중을 위한 삶을 선택했다고 믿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이 찾아왔을 때 그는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사랑을 마주하고 소중히 여기며 부드러움과 책임감 그리고 신뢰로 그것을 키워나갔습니다. 장민호는 결코 거창한 약속을 내세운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평생의 반려자를 언급할 때 보이는 눈빛과 행동, 그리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인내와 성실함으로 쌓아올린 사랑이 묻어 있습니다. 화려한 언론 보도나 보여주기식의 표현은 없었지만 그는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사랑은 얼마나 말하느냐보다 얼마나 실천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을요. 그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보내며 가장 일상적인 순간들을 나누었습니다. 소박한 식사 한 끼, 조용한 산책, 함께 웃는 평범한 날들 속에서 그의 사랑은 자라났습니다. 일시적인 감정이 아닌 인생의 굴곡을 지나온 한 남자의 성숙함이 깃든 진정한 사랑이었습니다. 결혼식 날 그의 곁에 선 그녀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 속에는 숨길 수 없는 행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춘 듯한 평온함 속에서 피어난 미소는 무엇보다 깊고 진한 감정을 전했습니다. 계산도 강요도 망설임도 없는 순수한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진심은 시끄럽지 않아도 그 자체로 충분히 믿음을 줍니다. 그리고 장민호는 자신의 삶과 사랑 그리고 관계를 지켜온 방식을 통해 이를 증명했습니다. 때로는 조용한 진실이 그 어떤 약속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스스로 빛나고 결국 누군가의 마음에 닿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팬들은 무대 위에 존경받는 아티스트 장민호뿐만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고 사랑받은 한 남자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사랑했고 진심으로 사랑받았습니다. 그 무엇보다 값진 진짜 사랑의 결실입니다.